드디어 스칼렛 바이올렛 구 세대 랭베가 시작되었습니다. 루머는 돌아다녔지만 정말 하루 전에 준전설과 패러독스를 못쓴다는 regulation을 확정해서 조정을 다시 하거나 파티를 새로 짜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란스러울 구 세대 환경 극초기에서 일본 랭커들이 온라인에 공개한 파티들을 모아봤습니다. 뉴비인데 무슨 파티를 써야 할지 모르겠다. 육성이 덜 끝났는데 일단 랭베를 해보고 싶다. 자주 보이는 복부 파티 구성을 알고 싶다. 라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일. 벽 랭크업 파티. 뉴비분들도 비교적 쓰기 쉬운 벽 파티입니다. 오롱털, 불카모스, 망나뇽, 드닐레이브, 타부자고, 콜로솔트. 오롱털로 벽 깔고 랭크업하고 때리면 됩니다. 어렵게 교환 사이클 위주로 생각할 필요 없이 움직임이 정해져 있습니다. 선출 방법은 일. 선발은 오롱털로 상대에 맞춰 벽 깔기. 이. 불카모스로 나비 춤춘 후 몰살. 이 기본입니다. 불카모스가 에이스이며 풀 테라스탈 기가드레인으로 광범위한 견제가 가능. 다만 불카는 기본적으로 드래곤 타입 포켓몬인 망나뇽, 드래폴트 등에게 반감이 많기에 이런 포켓몬들이 보이면 오롱털 플러스 망나뇽 혹은 드닐레이브를 선출합니다. 상대방 파티가 마기루프나 깔짝형이 많이 보이면 타부자고나 콜로솔트를 내보냅니다. 오롱털은 구 세대에서 막말 내뱉기를 배워 상향되었지만 이 파티의 기술 네 개 중에는 넣기가 애매했다고 합니다. 약점은 천진 라우드본과 어서러셔 등입니다. 이들에게는 랭크업 기술 효과가 없는 데다가 벽 파티에 구의 머리띠나 안경몹이 없어 천진몹을 견제할 수 있는 결정력이 있는 포켓몬이 없습니다. 벽 파티는 나도 상대방도 기믹이 확실히 보이기에 강점도 약점도 뚜렷합니다만 그렇기에 입문자들에게 추천하며 이 파티를 써보고 이후 다른 기믹의 파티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대면 스탠다드. 준전설과 패러독스를 쓰지 못하는 현 환경에서 스탠다드한 기본 파티입니다. 콜로솔트, 망나뇽, 라우드본, 마스카나, 따라큐. 일. 선발은 머리띠 망나뇽으로 날뛰거나 기띠 마스카나. 이. 후속으로는 콜로솔트 선출률이 높고 스탠다드 파시기에 상대 파티에 맞춰 골라서 넣으면 됩니다. 삼. 스탠다드. 다음도 평범한 파티. 기점 요원 플러스 스위퍼 플러스 퍼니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카리아스, 드닐레이브, 불카모스, 로토무, 마스카나, 타부자고. 일. 선발은 한카리아스나 로토무. 기띠 한카리아스로는 스텔스록, 안보. 로토무로는 트릭, 볼첸으로 기점을 만듭니다. 이. 스위퍼로 용춤 드닐레이브나 나비춤 불카모스를 선출해서 상대 파티를 파괴해줍니다. 삼. 남은 포켓몬들은 퍼니셔로 마무리합니다. 스피드 백이십삼 종의 마스카나 또는 스카프 타부자고로 잡습니다. 기본적으로 같은 역할이 두 마리 중 한 마리씩 선출해서 세 마리를 만드는 공격하는 교과서 같은 파티입니다.
사. 마지막은 tricky한 파티입니다. 며칠 전 일본 대규모 대회에서 이 회 입상해서 유명해진 구축입니다. 우렁찬 꼬리가 패러독스라 시즌일에서 쓰지는 못하는데 우렁찬 꼬리 한 마리만 바꿔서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마지막 파티만큼은 렌탈용이 아니라 해당 구성을 보고 한국 실전러들도 답안지를 바로 떠올릴 수 있으면 해서 넣게 되었습니다. 클래스퍼트라, 럭키, 에브이, 우렁찬 꼬리, 버섯모, 라우드본. 얼핏 보면 마기 루프로 보입니다. 이 파티의 정체는 무려 바톤 팟입니다. 클래스퍼트라가 구 세대의 가속 요원이며 우렁찬 꼬리도 바톤이 가능합니다. 일부러 클래스와 꼬리 배치를 꼬아 넣어서 바톤 느낌을 줄였습니다. 일. 선발은 클래스퍼트라, 우렁찬 꼬리 중 일 택. 클래스는 가속으로, 꼬리는 고대 활성으로 에스 일 단계를 올리고 상대에 맞춰 B, D 중 하나를 올려 배턴 터치. 바톤 대상은 주로 천진 라우드본이며 럭키, 에브이, 포이즌 힐, 버섯모 전부 가능합니다. 럭키가 딱 보면 어시스트 파워의 랭크업 기회죠. 특수 마기가 아닌 것입니다. 럭키는 악타입이 없는 파티에만 선출한다고 하니 이 구성을 보면 악타입이 있는 한 특수 attacker 선출을 망설일 필요는 없겠습니다. 이 파티를 만나면 바톤 기믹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참고하셔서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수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